양파와 마늘을 심고 나면 이렇게 세 가지 행동을 꼭 해주시면 되는데요. 첫째, 양파와 마늘은 월동작물이기 때문에 겨울을 무사히 넘기고 내년 봄에 왕성하게 자랄 수 있게 하는 것이 포인트이며, 이제 보통 겨울이 지나고 작물이 썩어 있는 경우를 보면은 초반 뿌리 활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 눈이 녹아서 물이 고이게 되어 물 빠짐 문제로 뿌리가 부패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뿌리 활착을 위해 심은 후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충분히 관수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 물이 고이지 않게 고랑 정비는 필수입니다. 두 번째로 기온이 영 도 이하로 내려가기 전에 빨리 월동 준비도 해놔야 하는데요. 안 그러면은 동해 피해로 인해 잎끝이 빠르게 변색되고 세포 조직들이 파괴되기 때문에 미리 부직포나 볏짚을 덮어주어 동해 피해를 방지해야 합니다. 특히 웃자라 있는 상태라면은 피해가 더욱 빨리 찾아오기에 이럴 땐 이온규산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여 세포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든 작물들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바로 병해충 피해인데요. 특히 마늘과 양파의 경우 고자리파리와 뿌리응애, 흑색 썩음균 핵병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살충제와 살균제를 지금부터 살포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년 우리나라에서 자주 심고 있는